안녕하세요. 내게 딱 맞는 리뷰 딱뷰입니다. 입문용 가성비 짱 레깅스를 찾고 계신다면 여기 주목해주세요. 운동할 때도 일상에서도 편하고 예쁜 레깅스 찾기 정말 쉽지 않죠? 수많은 제품들 사이에서 뭘 골라야 할지 막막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요즘 핫한 레깅스 세 가지를 꼼꼼히 비교 분석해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의 인생 레깅스를 찾는 여정이 훨씬 쉬워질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데비웨어 여성용 레깅스 DEVI B 공공공팔입니다. 좋은 레깅스는 비싸고 저렴한 건 왠지 불안하다고요? 이런 고민 데비웨어가 한 방에 날려줄 거예요. 이 친구는 정말 숨겨진 보석 같은 존재거든요. 처음엔 이 가격에 이 퀄리티가 가능해? 하고 저도 놀랐는데요. 사용자분들도 믿기지 않는 가격에 품질이 너무 우수하다고 입을 모아 칭찬해요. 심지어 어떤 분은 뮬라웨어, 젝시믹스랑 비교해도 전혀 차이 없고 오히려 색감이 더 예쁘다고까지 하셨다니까요. 신축성 좋고 쫀쫀해서 군살을 싹 잡아주는데 허리 밴딩이 안정감 있어서 운동할 때 정말 편해요. 게다가 일상복으로도 손색 없으니 이거 하나면 운동복 걱정은 끝! 가성비 넘치는 레깅스를 찾고 있다면 데비웨어는 후회 없는 선택이 될 거예요. 다음은 마켓피아 여성용 필라테스 요가 하이웨이스트 칠 부 레깅스입니다. 레깅스 입을 때 Y존 부각 걱정, 여름철 답답함, 그리고 레깅스 입문이 두렵다고요? 마켓피아 칠 부 레깅스가 당신의 고민을 싹 해결해 줄 거예요. 사용자분들이 가장 극찬하는 부분이 바로 Y존 부각이 거의 없다는 점이에요. 마음 편하게 운동에만 집중할 수 있겠죠? 얇고 시원한 소재 덕분에 여름에도 땀 흡수와 건조가 빨라서 정말 쾌적하답니다. 쫀쫀하게 몸을 잡아주지만 타이트하게 조이지 않아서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 레깅스 초보자분들도 부담 없이 시작하기 좋고요. 특히 키가 작은 분들께 희소식! 칠 부 기장이지만 백오십 대 키에도 발목까지 딱 예쁘게 떨어져서 수선 걱정 없이 입을 수 있어요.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마켓피아가 정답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유어오브제 여성 부츠컷 레깅스입니다. 레깅스 입고 외출하는 게 부담스럽고 다리 라인 보정이 필요하다고요? 유어오브제 부츠컷 레깅스가 당신의 스타일과 자신감을 찾아줄 거예요. 이 레깅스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혁신적인 부츠컷 디자인이에요. 다리가 훨씬 길고 날씬해 보이는 마법 같은 효과를 선사하죠. 운동복 같지 않은 세련된 핏 덕분에 위에 긴 상의를 입으면 출근룩으로도 활용 가능할 정도랍니다. 피부에 닿는 촉감은 또 얼마나 부드럽고 실키한지. 땀이 나도 끈적임 없이 쾌적해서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불편함이 전혀 없어요. 힙업 효과는 물론 넓은 허리 밴딩이 뱃살까지 탄탄하게 잡아주니 완벽한 체형 보정은 덤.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잡고 싶다면 유어오브제가 최고의 선택이 될 거예요. 자, 이제 어떤 레깅스가 여러분의 인생 레깅스가 될지 감이 오시나요? 데비웨어는 가성비 끝판왕으로 고퀄리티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고 싶은 분들께, 마켓피아는 Y존 커버와 여름철 쾌적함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분들께, 유어오브제는 스타일과 체형 보정의 마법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더 이상 실패 없는 레깅스 쇼핑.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로 여러분에게 딱 맞는 레깅스를 찾아보세요. 이제 편안함과 자신감으로 가득 찬 하루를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내게 딱 맞는 리뷰 딱뷰였습니다.